안녕하세요. 카오디오튜닝매니아입니다. 이번 작업 차량은 볼보 화물 차량에 이제 요 조수석 쪽, 예, 조수석 쪽 사각지대의 카메라 장착 시공 작업입니다. 장착은 다 완료되었고요. 카메라 같은 경우, 볼보 같은 경우 여기가 이제 각이 이렇게 져 있어서 이쪽에 장착하진 않고 이쪽, 예, 이쪽에 장착을 해드렸습니다. 카메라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, 예, 여기 오른쪽을 비추는 카메라랑 그리고 여기 아래 요 사각지대, 요 사각지대 이제 요 범퍼 쪽, 예, 이렇게 비추는 카메라, 이렇게 두 대가 여기 하나에 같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. 이렇게 장착은 여기 안쪽에 이제 움직이지 않게 다 고정 장착은 완료되었고, 카메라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음, 네, 깔끔하게 이렇게 장착이 되었고요. 그리고 이제 모니터 같은 경우는 어, 그리고 요거 문 열었을 때, 네, 이렇게 간섭이 없게 위치까지 다 잡아서 장착해 드렸습니다. 자, 우차. 네, 그리고 모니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운전석에서 이렇게 앉아서 보셨을 때, 네, 우측에 화면은 이제 세로로, 보통 카메라는 이제 가로로 돼 있는데 이쪽은 어차피 룸밀러, 이제 룸밀러 식으로 해서 보실 수 있게 해드린 거기 때문에 세로로 해서 돼 있기 때문에 실제로 보시면 화면이 커서 보시기가 편하세요. 우짜, 우짜. 아이고 아이고. 네. 화면도 그렇게 밝진 않아서, 밝기가 그렇게 눈부시게 보이진 않아서 운전하시는데 그렇게 방해가 되진 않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지금 야간에 촬영하고 있는 건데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, 예, 바깥의 화면이 화질이 좋아서 선명하게 다 잘 보이고요. 그리고 그 화면 바로 아래쪽에 여기가 아까 전에 말씀드린 사각지대, 예, 사각지대를 비추고 있는 화면으로 이렇게 화면 모니터 하나 가지고 두 가지 화면을 우측으로 해서 세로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작업은 예약으로 해서 시공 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한 분들은 언제든 문의 주세요.